까막잡기 현진건. 자네 음악회 구경 아니 가려나? 저녁 먹던 마태 상추는 학수를 꼬드겼다. 상추는 사내보담 여자에 가까운 얼굴의 남자였다. 분을 따고 넣은 듯한 살결, 핏물이 듣는 듯한 붉은 입술, 초승달 모양 같은 가늘고도 진한 눈썹, 은행꺼풀 같은 눈시울, 여자라도 여간 어여쁜 미인이 아니리라. 그와 정반대로 학수의 얼굴은 차마 볼 수 없이 못생긴 것이다. 살빛의 검기란 아프리카의 흑인인가 의심할 만하다. 조금 거짓말을 보태면 귀까지 찢어졌다고 할 수 있는 입, 장돌이나 무엇으로 퍽퍽 찍어서 내려앉은 듯한 콧대, 광대뼈는 붉어지고 뺨은 후벼 파놓은 듯 그 우툴두툴한 품이 마치 천병 만마가 지나간 고 전쟁터와 같은 느낌이었다. 이 미남과 추남의 표본이라고 할 만한 두 청년은 한 고장 사람으로 같이 엑스엑스 전문학교에 다니는 터이었다.